카파코 안에 있다.
핑 쪽에 있다.
좋됐다. 내 자리 안 좋다.
여기 살려봐요.
카파코 안에 있어요, 하나.
잠깐 잠깐. 터치 좀.
그쪽으로 돌았나? 그러면
담벼락 쪽에 있는 것 같은데?
네.
걔가 그쪽으로 돈 건가 아니면은 양쪽으로 하나씩 있는 건가 지금?
아니야. 하나씩 하나씩.
오케이.
형 죽었잖아.
4번 돌쪽.
하민이 형 쪽은 어디가 있는 거야? 그럼?
아니, 연막이 니가 저기 붙었다 이제.
저 M24 사운드.
나무 뒤에 뛴다 앞으로. 바위 뒤에.
오케이 오케이. 봤어.
한 대만 더.
나 핑.
아이씨.
못 붙어 못 붙어. 저
쟤 죽는다. 해줘 여기라.
핑 빨고 경박.
경박대가 그러면 저 4번 하나 끝.
4번 핑 쪽인자.
마리형 그 앞에서 나가봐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. 아니 그쪽으로 나가지 말고.
끝.
아이, 끝, 끝, 끝.
오케이.
Nice.
아, 졸라 깔끔해.
Nice, nice.
킬 왜 이렇게 많이 빨았냐 나? <coughs> 어영구역 많이 빨았네 킬을.
Nice, nice. Kill을 많이 했네.
언제 잡았지, 한 마리를?
약간 정신없는 와중에. 아, 저거 아까 우리 그 집에서
아,
애들 깔짝깔짝 건드렸을 때 그때 나도 2kill 주워 먹었거든.
9kill. 그러면 12. 12. 아, 이거 누가 저 킬룰렛 누가 더 안 돌려주나? 아, 돌려주는 사람이 없네.
일요일에 아직 많이 남지 않았어요, 형님?
아니, 킬 자체가 킬룰렛이 사기인데 누가 돌리냐고.
<laughs>
어? 사기라니, 사람아. 무슨 소리 하고 있어.
적당히 사기를 쳐야지.
아이, 저 정도면은 거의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나는 완전히 해자지.
아직 밤이 깁니다, 형님.
아니, 그게 아니라니까. 이 돌릴 때 팍 돌려가지고 많이 만들어놔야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생기지. 아유, 참.
아니지, 한 킬은 만들어주면 안 돼. 버릇 나빠져.
<laughs>
무조건 썰kill로 줘야지.
아, 저 회장님 하여튼
와, 하나 미쳤다.
도움이 안 되는구만.
하나 15대 떡. 와. 근데 또 말루네.
아, 자, 도핑 한번 하고 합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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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 같아.
이번에는
이번엔 초반은 내려야 돼. 가까운 데 말고 좀 멀리.
이번에 여기 가자. 두 군데.
아까하고 상황이 똑같아.
<coughs>
봅시다.
이쪽 안 오네. 뭐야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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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망이 너인데 엄청 많이 간다. 이번 핑 쪽에.
말해 형, 말해 형. 땡겨야, 돌려야 돼.
우리 쪽으로 와. 우리 쪽으로.
타민형 쪽으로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타민형 뒤에 집에도 있다.
4번 핑 한 팀.
이거 맙소사네, 맙소사.
4번 핑에도 있다고?
어, 형, 집 뒤에 쪽에도 있어.
응?
와,
아니, 내린 거 세 마리 봤다. 4번.
얘 내 위치 아는 것 같다. 여기에.
두 마리에요, 두 마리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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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나한테 오라.
응, 나 손 대러 간다.
내 뒤에 올라왔다.
뒤에, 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저 뒤에도 있어요.
다른 팀이야, 다른 팀.
능선.
여기, 여기.
내 앞에 못 뛰니.
야, 저 뒤에도 있다. 아이씨, 미치겠다. 다 올라왔어. <laughs> 내 킬도 다 뺏겼네. 킬도 다 뺏겼네, 씨. 몇 개를 잡았는데.
어머니 힐템 있어요?
있어, 있어, 있어.
오케이.
마레 형이 나갔으면 안 되는데 피도 안 채운 상태에서 나가가지고, 씨, 뚝배기 날라가던데. <laughs> 뚝배기 날라가는 거 보였어. <laughs>
앞에 놈한테 맞았는데 뒤에 놈한테 맞았어요.
그렇게 많을 때는 일단 나가지 말고 약간 몸숨, 바사다.
오, 예.
바사다, 바사.
어신데?
그러네. 어시네. 내가 기절시킨 애네.
확실히, 확실히, 확실히.
확실히야.